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오랜만에 마비노기 모바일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그간 그렇다 할 이벤트 공략할 만한 영상이 없었어요. 너무 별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새롭게 재료, 아이템, 장비, 장비는 아니고 도구라든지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됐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어디서 캐면 좋고 어디서 캐야 하고 어떤 팁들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다뤄볼 생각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재료 중에서 일단 목재 가공을 보시면 부드러운 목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드러운 목재 경우는 상급 목재 플러스 부드러운 통나무, 나무 진액으로 가공할 수 있는데, 이게 일단 데카 거래소 이용 1회 가능, 거래소에 올릴 수 있습니다. 이 부드러운 목재를 어디에 쓰느냐? 의자를 만드는 데 씁니다. 제약에서 아이템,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 보시면은 다목적 제약대에서 만드실 수 있고요. 의자를 만드실 수 있는데, 이 의자 어디다 쓰느냐? 이거 그냥 보여주기용이에요. <laughs> 이거 그냥 의자를 낚시할 때 앉아 쓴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모닥불에 있을 때 앉아서 구경한다든지, 결계를 앉아서 구경한다든지, 그런 식의 이동할 수 있는 컨텐츠, 움직이는 컨텐츠는 안 되고 그냥 말 그대로 앉을 때 쓰는 의자입니다. 그래서 이 의자 왜 만들까요? 그냥 수집용으로 만들겠죠. 그때 이 들어가는 제약 재료가 부드러운 목재와 마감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드러운 목재를 위해서 부드러운 통나무를 캐는 것이고요. 이 부드러운 통나무가 침엽수를 베었을 때 드물게 발견된다. 네. 드물게. 더럽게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확인한 결과 뾰족나무랑 갑옷나무에서 잘 나옵니다. 근데 이제 갑옷나무를 보시면 코렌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장단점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코렌을 보시면 이 특이수종 있는 쪽, 이쪽에 특이수종 버섯, 이쪽에 갑옷나무가 이제 배치가 돼 있는데, 벌목에 이제 익숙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갑옷나무가 쫘라락 있지 않아요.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 갑옷나무인데, 뾰족나무도 있고 갑옷나무도 있고 굵은 나무도 있고 약간 좀 섞여 있어요. 근데 굵은 나무에서는 저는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못했습니다. 안 나오더라고요. 나는 부드러운 그 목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상급 목재 플러스 그 친구를 또 가공하려면 상급 통나무가 또 필요하거든요. 상급 통나무 플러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는 상급 목재 플러스 가공까지 노리면서 부드러운 목재까지 가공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벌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옷나무도 캐고 상급 통나무 플러스도 얻고 이제 부드러운 통나무도 얻을 수 있는, 여기서 파밍을 하시면 되고, 유일한 단점은 굵은 나무가 은근 좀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안 나오잖아요, 부드러운 통나무가. 그리고 심지어 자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쪽 구석에서 했어도 이게 이번 업데이트로 생긴 문제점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마을 안으로 기어 들어가가지고 나무를 캐고 다시 나오더라고요. 쓸데없는 동선이 좀 있다.
그걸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두갈드 아일에서 캐는 편입니다. 두갈드 아일에서 캐는 거는 이 소용돌이 언덕 쪽이랑 뭐 동쪽 벌목장, 서쪽 벌목장, 그리고 벌목광장 근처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냥 편하게 하시려면 동쪽 벌목장이나 서쪽 벌목장 뭐 둘 중 어디를 가서 캐시든 상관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왜 이 소용돌이 언덕에 가 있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는 뾰족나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중간중간에 뭐 쓸만한 나무라든지 그런 게 섞여 있는데 여기는 뾰족나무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엿다가 그냥 waypoint 찍어버리고 오는데, 단점이 뭐냐면 쓸데없는 동선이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애초에 여기 waypoint를 찍었으면 이렇게 쪼로록 캐고 뭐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쪼로록 캐고 요런 식을 원했는데, 얘가 여기다 찍어놔도 지가 막 그냥 와라라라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너무 바로 앞에 목재 있는데 캐면 되는데 쓸데없는 이동이 많다. 근데도 왜 여기 있냐? 다 뾰족나무라서요. 예. 제가 코렌에서도 캐보고 여기서도 캐봤는데 뾰족나무에서 확실히 잘 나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이쪽에서 캐세요. 이쪽 동쪽 발목장이나 요 근처에서 캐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코렌에서 캐시든지. 왜냐면 이 중간에 캐다가 지 혼자 여신의 뜰로 들어가 버려요. 지금은 제가 영상에 담을 수 없지만 제가 밥 먹으면서 틀어놨는데 밥 먹고 오니까 여신의 뜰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지 혼자 막 쓸데없는 무빙을 친다. 말도 안 될 정도로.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뾰족나무와 갑옷나무에서 부드러운 통나무를 얻으실 수 있으니 잘 파밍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무를 캐실 때 알아두셔야 될 게, 절대 나무를 캐실 때는 이 파란 도구로 진행해 주시고, 재료가 쌓이면 또 이제 무게를 비우기 위해서 팔아야 되잖아요. 통나무 그냥 파시면 됩니다. 나무진액 그냥 파셔도 됩니다. 나무까지는 그냥 팔지 마세요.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분해를 해서 파시길 추천드립니다. 분해를 하면 탄닌가루가 나오죠. 이게 나무가지를 하나 갈면 한 개에서 두 개, 그 사이로 나오기 때문에 분해해서 팔면 거의 돈복사급이다. 그래봤자 뭐 그렇게 티도 안 나지만 더 벌면 좋잖아요. 자, 그러면 그거 외에 무엇들이 추가가 됐냐? 자, 보시면 다음은 마감재가 필요하죠. 사포 같은 경우에는 구하는 방법을 보시면 NPC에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이 마감재가 중요한데 각자 보면은 마감재가 달라요. 원형나무 의자 마감재 브라운, 뭐 얘는 베이지, 얘는 클래식 나무 의자 마감재, 뭐 얘는 또 레드, 뭐 이런 식으로 마감재가 각자 들어가는 종류 다른데 정보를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데카거래소 이용 1회 가능, 거래할 수 있어요. 보시면 티르코네일의 작은 낚시터에서 드물게 발견된다.
첫 번째 의자를 만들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르코넬에 있는 낚시터 이쪽에서 낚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원형 나무 의자 마감재 베이지, 던바튼 남쪽, 동쪽 성벽 낚시터에서 드물게 발견된다. 3시 방향과 6시 방향 여기서 얻으실 수 있고요. 그럼 이쯤 되면 대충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게 한 단계씩 올라가요. 굳이 제가 또 이제 보여드릴 필요 없이 얘는 렌 해변 낚시터, 그리고 얘는 옛 낚시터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마감재를 얻으시는 것도 낚시 레벨이 되셔야만 마감재를 얻으실 수 있다. 낚시 레벨이 25레벨이시면 사실 어딜 가셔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레벨이 안 되시는 분들, 그분들은 여기를 집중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의자 같은 경우는 작은 낚시터 티르코넬에서 하시면 되고, 이제 레벨이 너무 낮다, 본인은 두 번째 의자를 만들고 싶은데 10레벨 미만이다, 그러면 남쪽 성벽 낚시터를 가시면 돼요. 남쪽 성벽 낚시터를 가서 던바튼에서 이제 캐주시면 되고, 나는 10레벨 이상이다, 그러면 이제 동쪽도 가셔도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의자를 만드시려면 해변 낚시터. 해변 낚시터는 이제 코렌에 위치한, 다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코렌에 위치한 낚시터 여기서 캐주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는 옛 낚시터는 던바튼 라비던전 위에 있는 이곳입니다. 여기서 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데카 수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열심히 부드러운 통나무를 캐는 중인데, 제가 한번 거래소에 올려보면서 파밍을 좀 해보고 거래소에 올려보면서 데카 수급이 되면 이걸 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새롭게 추가된 재료들이 있는데, 보시면 상급 마법 유탄을 보시면 마법 유탄 부품은 위에서 만드실 수 있고 마력 기폭제가 필요합니다. 이 마력 기폭제는 이것도 거래 가능인데, 보시면 마력 깃든 돌과 반짝이는 이끼가 필요합니다. 상당히 좀 재료가 많이 들어가죠. 마력 깃든 돌은 백동 광맥을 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패스하고요. 반짝이는 이끼, 필드에서 버섯 채집 시 드물게 발견된다. 약초 채집이라고 나와 있어서 약초를 캐러 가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버섯 채집입니다. 이제 포션 만든다고 깔끔 포자 만드시는 분들은 깔끔 버섯 캐러 가시면서 반짝이는 이끼도 같이 파밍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파밍을 해주시면 되고, 보시면 지금 또 얘가 여기 와있죠. 제가 지금 가공탭을 틀어놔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자꾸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귀찮으시면 동쪽 벌목장 가셔가지고 캐셔도 되고요. 항상 캐실 때는 황금 풍뎅이로 걸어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추가하는 재료로 분노의 파편, 망각의 파편, 야성의 파편이 있습니다. 강화비약 유화제는 NPC한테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파편 친구들은 심층에서 나옵니다.
예, 심층에서 나오니까 클리어하시면서 얻으시면 되겠고요. 뭐 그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드러운 목재가 팔리는지가 궁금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목재를 주간에 캐서 파밍을 하고 거래소에 올려보고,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간에 그냥 자동으로 틀어놓으면서 뭐 일할 때나 뭐 잘 때나 한번 틀어놓으면서 요것들이 얼마 나오고 얼마 팔리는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다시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곰바!